뽀삐 뽀삐 뽀삐. 아, 귀여워. 포토제닉한 사람이군요.
이현이 사진 찍어달라고 빵만 쥐어주고 있나 봐.
에이. 에이.
빵 하나만 쥐어주면 되네.
이엔 씨.
이모 먹어? 엄마 먹어? 뭐야?
줬다 뺏기 있음? 어. 줬다 뺏기 있음?
<laughs> 방방 꼈.
아, 귀여워.
방방 꼈어. 없어졌어, 윤희야. 목이 없어. 윤희 목 어디 갔어? 목 들어갔는데?
아, 귀여워.
거북이 마냥?
우와. 빵 파서 여기 입에 다 묻으셨어요. 여기요, 여기. 여기요. 안 뺏어 먹을게.
이거에서 일어나면 진짜 복근 힘 장난 아닌 건데?
야미. 얌, 얌, 야미. 얌, 야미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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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어? 도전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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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어어어.
아, 정말로.
이모 주는 거야? 딱? 먹을 건가? 나 지금 빵 셔틀이야.
너 지금 그런 거 같아.
빵 셔틀.
주세요.
뭐야?
너 진짜 너 핸드폰에 항상 관심 많은 거 같아.
왜? 핸드폰이 더 재밌지?
가지고 있으래, 잠깐. 또 빵 셔틀이야. 이현이 앞에서는 안 보는데 잘?
고마워요.
<laughs>
짝짝짝짝.
거의 왜 그러는 거야 정말. 털었어? 잘 좀 털어봐. 어, 옳지, 옳지, 옳지.
이연아, 너 회사 선배들. 회사 선배들이 한 거.
나한테
와.